네, 안녕하세요. 지금 투자장이 정말 맘 같지 않다, 힘들다라는 생각이 지속되실 텐데요. 우리 이럴 때가 아닙니다. 우리 정말 삶의 의욕이 없어질 때 집에서 텅 빈 방에 갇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면 더 우울해지고 더 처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이럴 때 밖에 나가서 장이라도 보고 친구라도 만나면 바쁘게 일이라도 하면 아, 그래, 오늘도 열심히 즐겁게 해보자, 해낼 수 있다 라는 마음이 들면서 삶의 원동력이 생기잖아요. 지금 투자 시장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면 그냥 계속 침울한 내 계좌 앞으로도 보는 일밖에 없고요. 내 계좌 희망이 생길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힘들다 생각할 것이 아니라 SEC 악재 우리가 장기간 끌고 갈 것이고 하루 이틀 얘네가 이랬던 것도 아니에요. SEC 악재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미국 정부 정치 싸움에 우리 투자자들 등 터지지 말고 지금은 단기 이벤트 CPI, PPI, FOMC, 파월 의장 연설 15일 안에 다 시장 방향성을 잡아줄 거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에 오히려 유념하셔서 투자한다고 하면 단기간 수익 볼 종목들 많고 힘든 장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SEC 위원장 관련한 기사랑 여러분 궁금하신 코인들 모두 영상에서 풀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돈 버는 매매 정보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금 투자하시면서 이렇게 힘든 장에서 목적은 딱 하나예요. 우리 돈만 벌어가면 됩니다. 지금 저점 파악되는 종목들 너무 많기 때문에 저점 파악만 잘해서 들어간다 그럼 무조건 수익을 단기간 먹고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해도 여러분들 몰라서 안 하시는 게 아니라 되게 종목들에 물려 있으셔서 이도저도 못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장에서는 혼자 이성적으로 또 판단이 안 되시거든요. 빠지는 내 계좌 보면서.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이렇게 문자 보유자산 보내주셔도 되고요. 7번과 함께 평단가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코인 관련 질문 어떤 거라도 괜찮으니까 보내주신다 그러면 답변 드릴 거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시장 대응 제가 열심히 해야 될 때예요. 그래서 저도 24시간 거의 4시간씩 자고 차트 보고 있는데 새벽 시간이라도 괜찮으니까 보내주시고요. 어떤 질문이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코인 시장에서 혼자 능력으로 그 힘든 장을 다 겪고도 이렇게 살아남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가장 손실 안 보게끔 도움 드릴 거예요. 그리고 돈 손실 안 보게끔 지금 손절 고려하실 때 아니고 타점 잡아가셔야 될 때이기 때문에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 채널 발전을 위해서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솔라 차트 보고 가실게요. 솔라도 장기간 이렇게 하락하는 모멘텀 벗어나지 못했었는데요. 지금 바닥 확인하고 가대 낙폭 이후에 바닥 잡은 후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SEC 가대 낙폭 이후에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 바닥 잡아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SEC 가대 낙폭 이후에는 하락만큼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알트코인 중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20%가량 상승한다 그러면 508원, 520원 요 라인 잡고 들어가신다 그러면 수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 RSI 지표상 과매도 구간이에요. 당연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자리였고, 중요한 건 솔라는 솔라카드라는 이슈가 이 3분기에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서 모아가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타점이 나옵니다. 이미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매수세 없이 하락으로 흘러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차트도 가격도 이슈도 너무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솔라를 모아가시면은 이렇게 200%가량 상승을 할 수 있다. 단 지금 FOMC라는 이 이벤트까지는 시장 방향성에 대해서 제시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 보고 결정하시자. 타점 나오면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분명히 주말에 이제 FOMC 전에 우리 SEC발 가대낙폭으로 바닥 먼저 잡히는 종목들, 우리 10%에서 20%씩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수익 파티 날 종목들 바로바로 우후죽순 나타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수익도 보시면 긴 하락 끝에 여기서 바닥 잡혀서 올라가는 모습 20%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무비블록 또한 긴 하락 끝에 바닥 안착하고요. 올라가서 한 단계 level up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스트라이크 또한 긴 하락 끝에 바닥 잡아놓고 22% 상승하는 모습, 그리고 이제 한 단계 level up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폴리메시 또한 긴 하락 끝에 이제 바닥 잡아가려고 하는 모습, 아직 출발하진 않았지만 충분히 20% 상승할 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에서부터요 20%, 10% 나오는 건 쉬워요. 제가 주말에 분명히 20%에서 10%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우후죽순 생겨날 거니까 지금부터 저점 잡히는 종목들 무조건 잡아가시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셔라, 문자 보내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문자로 받아볼게요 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7번 남겨주시면요, 제가 단타로 오를 수 있는 종목들 바로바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 40% 상승하는 대세 상승으로 이어지는 종목들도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저점 파악되고 매집 세력 확인되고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여러분한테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드릴 거예요. 5월 29일부터 6월 1일까지 이런 문자 보내주신 분들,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요, 7번이랑 보내주셔서 제가 메탈 추천해드렸습니다. 1350원에 들여서 이 이틀까지 다 잡으셨을 거고, 매도가는 제가 2,000원 이상 자율매도라고 했고 손절가까지 드렸어요. 손절가까지 가지도 않았지만 안전투자할 수 있도록 드렸고, 그랬을 때 많은 분들이 수익을 봤지만 제가 딱 세 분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최소로 수익 보신 분이 35%, 그리고 중간치로 수익 보신 분이 72%, 최고로 수익 많이 보신 분이 90%였어요. 수일 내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잡아서 드렸다는 거고, 우리 제가 드렸던 그냥 매도가에 걸어 놓으셔도 35%는 수익 보고 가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7번 남겨주시고 단타라고 써주세요. 제 코인으로 수익 보셨다 그러면 인증과 함께 다른 분들도 이런 코인 받아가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고요. 자, SEC 악재 제가 신경 쓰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차피 우리가 떠안고 갈 문제예요. 기사 하나 보여드리면 지금 SEC 위원장 해임 법안이 제출이 됐습니다. 하원 의원 쪽에서 제출을 한 거고, 이 해임안의 내용은 지속적인 권력 남용을 막고 시장의 이익을 가장 잘 보호하는 것이 법안의 목적이고, 진정한 개혁은 개리 겐슬러 위원장을 해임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라고 이렇게 하원 의원 쪽에서 제출이 됐고요. 개리 겐슬러가 시장 조작 혐의로 기소가 되었다는 소식이 있어요. 코인베이스가 개리 겐슬러가 2.5 million USD 상당의 BTC 숏 포지션에 대한 증거가 있다고 합니다. 아직 사실관계는 확인된 건 아니지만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 지금 게리 겐슬러가 이런 장을 만들어놨어요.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를 기소를 하면서 하락할 수 없는 모멘텀을 만들어놨는데 자기가 숏 포지션에 돈을 베팅을 해서 수익을 챙겨갔다는 거죠. 이렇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미국 정부에서도 투자자 민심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게리 겐슬러 의장은 결국 법정에 서게 될 것이고, 이 위심에 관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될 것이고, 또한 바이낸스 고문위원장으로 이전에 취직을 하려 했지만 성사되지 않은 내용이라던가, 오늘 또한 이런 영상이 나왔는데 모든 암호화폐의 대부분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던 게 오늘 또 나왔고, 이런 과거연설과 반대되는 지금의 모습에 게리 겐슬러에 대한 추문은 지속적으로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게리 겐슬러의 루머가 사실이라고 밝혀진다 그러면 오히려 투자자들에 있어서 투자 시장은 더 나아질 거고, 만약에 모든 코인들이 증권으로 판명이 나서 규율을 만들고 통제를 한다 그러면 우리는 그 규율 안에서 오히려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을 잘 버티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비트코인 차트 보면 세기형 하락 추세이긴 하나 지금 돌아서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바닥에서 지지 잘 받고 있고 바닥 라인 형성 잘 하려고 하는 모습 지금 차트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FOMC 이후에 방향성 결정될 거지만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에 하락이 있었다 그러면 단기 상승은 불가피하다. 상승장 오는 건 당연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런 장기악재, SEC 장기악재 우리가 늘 있었던 일이고 결국에 이 시장에서 버티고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투자하신다 그러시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시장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이라던가 이런 시장 상황, 이슈, 이벤트 다 체크하면서 수익을 좀 나도 보고 싶다. 선생님 도움 받고 싶다. 그리고 이제 반감기 2023년 3분기부터 알트 불장이 시작될 건데요. 같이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구독자를 위해서 링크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서 관심 종목 다 말씀드릴 거고 시장 상황에 대해 다 말씀드릴 거고요. 거기다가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는 건 필수는 아니에요. 근데 들어오셔야 더 수익을 안전하게 크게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보시면은 이분이 선생님 영상 보고 바로 진입했는데 하루 만에 10% 수익 감사합니다. 보니까 100.4원에 들어가셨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만에 10% 수익을 보긴 하셨지만 제가 트론을 이런 실시간 소통방에서 들었던 내용이 84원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110원에 50% 익절을 하자라고 해서 39% 수익을 받습니다. 거의 29%가량 차이가 나요. 그래서 영상이랑 이런 문자를 보고 들어가셨을 때 29% 차이가 나기 때문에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셔도 내 돈이 29만 원, 그리고 1000만 원을 투자하신다 그러면 290만 원 차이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시장 상황에 대응해서 안전하게 크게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방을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들어오셔서 큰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도움 되셨다 그러면 다른 분들도 이런 방에서 정보 받아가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실시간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